매튜 레이너요. 찾았다.
신의건설 진충호입니다. 동료끼리는 서로를 알아보는 법이거든. 하, 왜 나를 쫓아왔지?
그쪽이 마음에 들었어요. 설명이 부족한가요?
이거 웃기는 놈이네.
제 모델 해주실래요?
나도 재미 좀 보지 뭐.
한 번이라도 당신에게 닿을 수 있다면.
한 번 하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놈인데.
세상과 벽을 쌓았던
세상을 우습게 보던 두 남자의 이야기가 시작된다.
두 남자의 이야기가 시작된다. 녹색전상.